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입니다. 오늘 멤버십 레슨 시간입니다. 좌스윙, 좌회전 스윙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진짜 신박한 거 배웠다, 그죠? 오직 스퀘어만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지금껏 우리가 알았던 스퀘어는 타겟을 중심으로 해서 임팩트 순간에 스퀘어를 만들어야 된다. 존재하지도 않는 직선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좌회전 스윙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이 스윙 아크가 있는데 그 아크 선상에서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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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만 놓으면 모두가 스퀘어가 될 수 있다. 그런데 이 타겟을 가지고 와서 공을 그쪽으로 날릴 때는 한번 몸을 딱 돌렸을 때 어느 지점에서 내 스윙 아크에서는 스퀘어지만 이쪽으로 보게 되면 공이 왼쪽으로 가니까 아, 공이 가운데쯤 있을 때 딱 놓으니까 이게 스퀘어가 되는구나. 그래서 공 쪽과 타겟 쪽이 일치하는구나. 이걸 찾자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걸 응용을 해서 클럽 페이스를 아시겠지만 처음엔 1시간 닫는 거 제 중심으로, 그리고 30분 닫는 거, 15분 닫는 걸 통해서 공을 드로우 치는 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예고했던 것처럼 페이드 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우리 페이드의 정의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이 의도를 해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돌아 나가면 그 각이 크다 하더라도 그건 페이드라 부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나는 똑바로 칠 거야, 나는 왼쪽으로 칠 거야 했는데 공이 오른쪽으로 팍 튀어나가면 이건 그냥 슬라이스다. 그래서 의도를 했다면 페이드, 의도를 하지 않았다면 슬라이스다 라고 제가 정의를 다시 한번 해드립니다. 이 페이드, 여러분들이 골프를 하는데 그렇게 칠 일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레슨을 해드립니다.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 네, 페이드라는 건 그냥 딱 왼쪽을 제가 봤어요. 선수는 이제 왼쪽을 보통 보고 치지만 여기에서 쭉 나갔을 때 공이 오른쪽으로 돌아요. 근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돌았어. 이건 페이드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다 똑바로 서서 나는 가운데로 난 왼쪽으로 딱 휘게 칠 거야. 그냥 분명히 나는 왼쪽으로 친다 근데 공이 오른쪽으로 나갔어. 이건 슬라이스라는 거예요. 그 양이 아주 조금 이쁘게 나와도 그 자체는 슬라이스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이제 우리는 그 좌회전 스윙을 하면서 공의 위치 1단계, 그리고 왼발 앞 2단계, 가운데 3단계, 오른발 4단계 하면서 각각의 스퀘어 포인트를 잡았어요. 지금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그럼 빨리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보고 와야지. 그쵸? 이 스퀘어 포인트를 잡았어요. 근데 각각의 스퀘어 포인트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점검하는 방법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 만약에 1단계다 뒀을 때 이게 지금 정확한 위치다. 그리고 내가 스퀘어로 놨다 안 놨다는 몸을 돌렸을 때 내 가슴 라인이 이 리딩 엣지, 골프채의 리딩 엣지와 일자가 만들어질 때는 스퀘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 스윙 아크에서. 이것도 못 알아듣겠다. 빨리 앞으로 가서 다시 보고 와야 돼. 아셨죠? 자, 그래서 가운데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이게 분명히 스퀘어인데, 이제 타겟을 중심으로도 스퀘어일 수도 있지만 공 위치에 있어서 이게 스퀘어인데 왜 몸하고 일자가 돼 있으니까 이걸 약간 15분만큼 시침을 돌리면 이게 헤드가 닫혀 있는 느낌이지만 이렇게 해서 치는 게 드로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것도 모르겠다. 그럼 바로 앞편 가서 빨리 드로우 편 보고 오세요. 그럼 이제 페이드를 친다고 생각하면 반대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딱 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스퀘어가 돼 있는데 이걸 1시간만큼 열어봐야 되겠다. 1시간만큼 열려있죠? 시침으로. 그럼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야, 이건 진짜, 이건 1시간만큼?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악착같이 공을 왼쪽으로 돌리려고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그냥 페이스가 생긴 대로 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난 할 일은 뭐예요? 그냥 좌회전 1단계처럼 나는 좌회전 했을 뿐인데 페이스 모양 때문에 공이 완전히 오른쪽으로 날아가 버렸어요. 그쵸? 그러니까 우측으로 날아간 거예요. 1시간을 열었더니. 의도하지 않았어. 이건 슬라이스예요. 엄밀히 말하면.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1시간에서 30분만 딱 해보는 거예요. 30분. 그러면 자, 여기에서 스퀘어에서 딱 30분만큼만, 아까 이만큼이었잖아. 요 반만 열어놓고 쫙 나는 분명히 이제 의도를 안 했다면 슬라이스지만 지금 이걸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죠. 그럼 페이드 치는 연습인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치지가 아니라 나는 그냥 똑같이 그냥 좌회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공이 워메 완전 오른쪽으로 쭉 날아가 버리네. 근데 이런 공이 나오기를 바랬어요, 안 바랬어요? 바랬어요. 바랬으면 페이드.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스퀘어에서 15분만큼만 딱 돌리는 거예요. 15분만큼만 돌려놓고, 자, 여기서 똑바로 놓은 상태에서 15분만큼만 돌려놓고 내가 할 일은 뭐야? 백스윙 들고 어디로 돌아? 그냥 1단계 좌회전 돌았어. 그랬더니 야, 아까보다는 덜 밀리긴 하는데 그래도 우측으로 간다. 이건 뭐예요? 페이드. 왜? 내가 페이스 열었잖아. 의도했으면 페이드, 의도 안 하면 슬라이스. 아하! 그렇다면 선수들이 페이드를 치는데 왼쪽을 보고 치는 데에는 이유가 있을지 몰랐겠다. 왜? 똑바로 놓은 상태에서 엎어 때리면서 이렇게 하기에는 공간이 너무 없으니 왼쪽을 보고 뭐 여기에서 뭐 15분만큼을 볼 수도 있다, 뭐 30분만큼을 볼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똑바로 서서 클럽 페이스를 여니까 우측으로 도망가니까 약간 어드레스에서부터 스퀘어를 만든 상태에서 15분만 딱 열고 잡은 상태에서 제가 할 일은 뭐예요? 지금 서 있는 상태로 나는 좌회전만 하면 되겠죠. 좌회전을 딱 했더니 공이 왼쪽으로 가다가 가운데로 돌아오는구나. 이건 진짜 페이드다. 아, 그러면 1시간 방향을 열려면 엄청 왼쪽을 많이 봐야 되겠네. 근데 보통 페이드는요, 2배만큼 돌아가요. 드로우는 거의 내가 본 만큼 돌아가는데 페이드는 팍 그 원심력이 더 커져가지고 내가 15분을 열면 30분만큼 나가고 30분 열면 1시간만큼 나가고 1시간 열면 2시간만큼 우측으로 밀려나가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준할 때 1시간만큼 페이스를 열 거면 진짜 2시간만큼 왼쪽을 봐야 돼요. 이 상태에서 페이스 1시간만 열고 나는 뭐 해? 이제 이 상태에서 좌회전. 좌회전하면 완전히 왼쪽으로 가다가 가운데로 돌아오는 걸 볼 수가 있죠? 맞아요. 이 페이드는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할 때 쓸 수 있는 구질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레슨을 왜 이 중요한 시간에 포함을 시켰냐면 여러분들이 좌회전을 완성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 라운드를 할 때 나는 분명히 드로우를 치겠다고 해서 요 15분만 닫아야지, 아니면 공을 갖다가 오른쪽에다 두고 딱 30분 닫아야지, 뭐 이런 계획적으로 전략을 세웠는데 공이 어느 날 갑자기 우측으로 밀리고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때는 페이드가 아니라 슬라이스를 치고 있는 거겠죠. 왜냐면 난 분명히 드로우를 치려고 했는데 공이 우측으로 날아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왜 페이드나 슬라이스가 나는지를 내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내가 지금 공이 우측으로 밀리고 있구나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 페이드는 사실은 저는 페이드를 쳐요. 가끔 페어웨이가 너무 좁거나 아니면 핀에 정확하게 세워야 되거나 그럴 때는 페이드를 치지만 웬만해서는 치지 않아요. 왜냐하면 페이드 연습을 평소에 많이 하지 않으니까 확신이 크지도 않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골프 인생에 있어서 공을 나는 분명히 좌회전을 하는데 공은 반대로 돈단 말이야. 그러면 그게 정말 느낌적으로 아니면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는 그러한 부분의 샷을 만드는 건 모험심이 많은 분들은 해도 되겠지만 실제로 스코어를 줄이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골프 라이프에서는.
좌회전은 기본적인 회전법이지만 이 페이드와 슬라이스는 내가 라운드를 하거나 연습을 할 때 분명히 내가 뜻하지 않게 지금 미스샷이 계속 오른쪽으로 밀리는 샷이 나오면 아, 지금 내가 이러한 행위를 하고 있을지 모르겠다라는 거를 유추해서 그걸 스스로 고칠 수 있는 능력을 드리기 위한 레슨으로 받아들이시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딱 보고 그래서 15분 찡 딱 돌린 상태에서 그냥 내가 할 일은 뭐예요? 그냥 좌회전을 하게 되면 왼쪽으로 가다가 가운데로 들어와서 쭉 떨어지는, 물론 이런 샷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거의 없다. 그럼 저한테 그러겠죠? 아이, 프로님 여기 있으면 뭐 나무가 이렇게 튀어나왔는데 나무 쪽에 지금 핀이 있어서 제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쳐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돌려쳐도 그쪽으로 가지도 못해. 그럴 때는 긴 클럽 잡고 그냥 여기서 툭 찍어가지고 레이업 하는 게, 스코어를 내는 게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페이드와 슬라이스 치는 방법은 제가 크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드로우 치는 거에 딱 반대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반드시 드로우에 대해서 어떻게 페이스 조작을 한다라는 것을 정확히 이해를 하고 이 페이드와 슬라이스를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이 스퀘어라는 거에서 15분, 30분, 1시간을 열고 반드시 열고 잡아야 돼요. 잡고 열게 되면 이건 눈 가리고 아웅. 왜? 바로 제자리로 돌아와 버리거든. 그래서 열고 잡는다는 거 명심하시고, 드로우는 내가 15분을 닫으면 15분만큼 돌고 30분을 닫으면 30분만큼 1대1로 도는 그걸 만들 수가 있지만, 페이드는요 15분 열면 30분 돌고 30분 열면 1시간 돌고 이 돌아가는 막 밀리는 각도가 그렇다는 거예요. 왜? 드로우는 내가 돌아가는 방향하고 일치시켜서 칠 수 있지만 페이드는 돌아가는 방향에 반대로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원리를 잘 알아서 여러분들이 그 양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뭘 통해서? 연습을 통해서. 아시겠죠? 이 정도로 하면 좌회전에서 그 공의 뭐 구질 그런 거를 만드는 법까지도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탄도를 조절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뭐 페이스를 열고 닫고 하는 걸로 조절할 수 있지만 너무나 많은 경우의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나하나 시도를 해보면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그러한 구질을 하나만 제대로 만들어 놓으면 70대 타수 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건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좌회전은 어찌 보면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여러분들이 골프를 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기본적인 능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7편에 걸쳐서 이 좌회전의 성격 그리고 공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또 클럽들 쳐봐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드 계열 한번 쳐보고, 그 다음 시간에 아이언 계열 쳐보고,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는 총정리 및 숏 게임에 대해서 한번 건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7편을 통해서 이 좌회전 샷 성격을 설명을 드렸고 디테일하게 방법도 설명을 드렸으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 이해가 안 된다, 그럼 빨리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서두르지 마세요. 제 진도에 쫓아오지 마세요. 여러분의 진도에 맞게끔 하나가 완성되면 다음 편, 하나가 완성되면 다음 편, 이렇게 해서 제 수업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우드 계열을 좌회전으로 어떻게 다루는지 간단하게 모든 게 맥락이 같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